아, 예. 아, 저는 뭐 이, 이 한겨울에 뭐 집회를 제가 뭐 한 얼마나 많이 해봤겠어요. 저 같은 사람이야. <laughs> 근데 우리 여기 학생분들 또 졸업생분들, 야, 이 추운데 이렇게 집회 나와주셔서 어, 제가, 제가 감사하다는 표현은 좀 이상하고 어쨌든 참 장하십니다. 네, 장하십니다. 그, 저는요, 어쨌든 이 서울대에서의 파면, 그러니까 무슨 조국 교수 구속 집회가 아니라 서울대 정 교수 파면 집회니까 제가 이쪽 부분만 말씀드릴게요. 조국 교수의 논문 표절을 저희 미디어워치가 잡았습니다. 지금 잡은 게 아니에요. 지금 잡은 게 아니고 육 년 전에, 육 년 전에 저희가 박사학위 표절을 먼저 잡고 두 번째 석사학위 표절을 잡았습니다. 조국 교수만 잡은 게 아니에요. 저희가 서울대 쪽과 관련된 사람 진중권, 진중권 동양대 교수도 저희가 잡았고 여러, 여러 현직 서울대 교수도 표절을 잡았고 서울대에서 논문을 받은 그런 분들 잡았는데 서울대만 한 게 아니겠죠. 우리가 연대 논문도 잡았을 거고 성균관대, 고대 우리가 다 뭐 표절을 잡다 보면 많이 잡지 않겠습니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논문 표절을 처리하는 방식에서 서울대가 가장 엉망진창 개판이었습니다. 최소한 연대, 이대, 성대에서는요, 논문 표절을 잡으면 표절은 맞다고 인정은 하고 넘어가요. 물론 표절 자체를 학생 개인, 박사학위 학생, 석사학위 학생 개인이 표절을 했지만은 논문을 발행해 주는 게 학교 측이기 때문에 팔이 안쪽으로 굽습니다. 그건 맞아요. 그건 다 마찬가지인데 팔이 안으로 굽어도 어느 정도여야지 서울대만, 서울대만 유독 표절이 명확한데 표절이란 단어를 쓰지 않고 연구 부적절 행위라는 이상한 단어를 창조해가지고 이건 표절이 아니고 연구 부적절 행위로서 징계 사유가 없다. 이렇게 해치운 게 서울대학교입니다. 부끄러워, 당연히 부끄러워야죠. 예. 제 스스로도 부끄러운데, 제 스스로 부끄러운데 여러분들 당연히 부끄러워야 되고, 우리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조국의 무슨 뭐 다른 복잡한 사건들이 아니라 서울대학교에 지금까지 있었던 이 표절을 면죄부를 주는 행위를 우리 스스로 바꿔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나마 육 년 전에는 아예 그렇게 배째고 나왔는데 이번엔 좀 잡겠대요. 이번에는 아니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표절인데 육 년 전에는 조국 교수가 권력의 끈이 있는 것 같으니까 그냥 덮다가 지금은 이제 누가 봐도 권력의 끈이 떨어졌다 보니까 이제는 또 뭐 본조사에서 잡겠다 이거예요. 이제는. 이것도 또 얼마나 부끄러웁니까? 서울대가 무슨 여의도 정치 브로커 회사예요?
권력이 있으면 표절이 아니고 권력 떨어지면 표절이고, 지금은 이제 대충 제가 보니까 삼월 학기 전에 조국 교수의 표절을 잡아서 발표할 태세를 지금 갖추고 있어요. 그러면은 야, 우리 서울대학교 이번에 표절 잘 잡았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권력의 끈이 떨어졌으니까 표절을 잡는 겁니다. 이거 더 부끄러운 일이에요. 더 부끄러운 일 이거. 어디 가서. 그래서요, 저는 우리 재학생분들이나 졸업생분들한테 부탁드리는 게요, 조국 교수 한 명만 표절을 씁니까? 수많은 표절들이 지금, 지금 이 시간에도 서울대학교에서 수많은 표절 논문들이 양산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표절을 잡으면서 표절한 사람 개개인을 단죄를 하질 않고, 이거 대체 완전히 이건 시스템이 엉망진창이다, 한국대학에. 그리고 한국 최고의 대학이라는 서울대 자체가 가장 엉망진창이니까 조국이 문제가 아니라 서울대 전체를 다 다 들어엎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게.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삼월 전에 제가 볼 때는 조국 교수는 표절이 인정되고 파면될 거라고 지금 지금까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렇게 보고 있지만 우리의 서울대 재학생, 졸업생들의 싸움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권력이 있으면 표절을 아니라 그러고 권력 없으면 표절을 치는 서울대 전체의 개혁을 이번 기회에 해내야 됩니다. 서울대가 개혁돼야지 대한민국 전체 대학이 개혁되고 전체 교육이 개혁됩니다. 서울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뭐 학력차별 시대 끝났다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어쨌든 지금 서울대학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제가 보는 거의 교육과 정치까지 연결된 적폐는 거의 서울대에서 시작되고 있어요. 그건 엄밀히 말하면 현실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 부끄러워하고 이왕 이렇게 시작된 거 한번 끝장을 내봅시다. 서울대를 때려 엎겠다기보다는 우리 모교 서울대학을 좀 제대로 가게끔 우리가 한번 끝장을 내봅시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